어, 시편 백십육 편 백육십일 절로 아, 백칠십육, 어, 백육십일 절로 백칠십육 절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말씀을 열어주셔야만 알 수 있는 계시의 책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책은 인간이 연구하여 기록한 것이라면 오직 성경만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연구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 큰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또 어떤 것을 결정해야 할 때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 받기를 원하십니다. 아, 네, 저는 아멘입니다. 네, 놓치신 분을 위해서. 네. 하나님은 저와 <laughs> 여러분들이 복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복 받는 방법을 성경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복 받는 방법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받는 방법, 이것이 같아야 되겠지. 자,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 한 곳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어, 다시 백십구 편으로 올 터이니까 성경을 표시해 두시고 열왕기상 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구약성경 오백십오 쪽 열왕기상 삼 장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하여 줄꼬 너는 구하라 말씀했더니 솔로몬이 하나님, 개역 성경에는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개역 개정은 듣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십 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함에 그 말씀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과 솔로몬의 구함이 일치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시면서 십일 절 말씀에 네가 주의 말씀 듣는 것을 구하였으니 이것이 복을 받는 방법이다 라고 하시면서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장수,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말씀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열왕기상 삼 장 말씀을 우리가 이해함에 있어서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사 절, 오 절, 사 절 말씀에, 오 절 말씀에 기브온에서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어디에 나타나셨습니까? 솔로몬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깨어보니 무엇이더라? 꿈이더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 삼 장은 솔로몬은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솔로몬에게 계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을 직접 뵌 것이 아니고 잠을 자고 있는 솔로몬이 꿈속에서 하나님과 자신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을 꿈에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꿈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꿈속에서 자기가 하나님에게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네가 내게 부귀도 장수도 원수 갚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구하였으니 내가 너희, 내가 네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솔로몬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꿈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계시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꿈에서 깨어 깜짝 놀라면서 아, 하나님의 복을 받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복을 받는 방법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열왕기상 삼 장은 솔로몬의 위대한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꿈을 통해 내 뜻이 무엇인지, 네가 복을 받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계시하신 내용입니다. 다시 시편 백십구 편으로 오셔서 백육십일 절 이하를 펴두시고 신명기 육 장은 찾아보지 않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은 우리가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주 너의 하나님을, 주 너의 하나님을, 네, 세 분이 안 하셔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시면서 이, 이어지는 말씀이 나를 사랑한다는 게 무엇이냐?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집에 들어갈 때 그, 그 기둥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고 집에 앉았을 때에도 누웠을 때에도 나갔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라. 다시 말하면 네 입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말씀을 사랑한다는 이야기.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즐거워하여 주야로 읊조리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복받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백육십일 절, 백십구 편 백육십일 절에서 믿음의 사람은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즉 나는 고난 가운데 있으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내 삶에 장애물이 없을 수는 없지만 이 장애물들이 장애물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의 재료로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장애물들조차도 복으로, 복의 재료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백육십오 절에 고백하잖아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장애물이 없는 게 아니죠. 고관들이 거짓으로 그를 핍박하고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죠. 근데 이 믿음의 사람이 뭐라고 선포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내 삶의 장애물, 내 인생의 고난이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께서 복의 재료로 삼으신다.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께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기만, 보면 보기만 하면 졸립고, 말씀을 읊조리려고 하면 지겹고, 하나님, 내 마음에, 마음에는 주의 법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면 나도 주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사오니 그 사랑을 내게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백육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여기 지극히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창세기에 쓰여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이 단어를 무엇이라고 번역해 놓았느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성경은 어떤 사람의 결단, 어떤 이의 지혜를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는 너희가 필요로 하는, 또 너희가 알지 못하지만 너희가 누리기를 원하는 복이 내게 있다. 그 복을 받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요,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 시편 백십구 편에 계시하신 그 마음을 내게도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믿음의 사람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큰 평안, 백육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쟁에서 탈취물을 얻는 것보다 더 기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심히 사랑하나이다. 복 있는 사람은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주여, 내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솔로몬아, 듣는 마음을 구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라. 그러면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 장수, 원수 갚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너에게 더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을 깨닫는 저희 되게 하옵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라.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를 즐겨하는 자들이라. 내 마음에는 주의 말씀 사랑하는 마음이 없사오나 주께서 내 마음에 말씀을 사랑하는 성령을 부어주시면 나도 솔로몬처럼 이 믿음의 사람처럼 탈취물을 얻는 것보다 주의 말씀을 더 즐거워할 수 있사오니 성령 하나님 임하시옵소서. 하늘을 가르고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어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의 말씀에 주의 말씀에 불을 던져 주셔서 내 삶의 고난까지도 복으로 삼으시는 하나님을 배웁게 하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엎드리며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내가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심히 사랑하나이다 고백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